서로 좋아서 죽고 못 사는 불륜이어도 불륜은 결국 깨어집니다. 불륜을 저지르는 남편과 상간녀는 서로를 계속해서 품어줄 인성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니 멀쩡한 아내와 자녀들까지 내팽개치고 엉뚱하게도 말도 되지 않는 온갖 핑계를 대면서 아내가 아닌 이상한 여자를 아내로 여기면서 여러 집 살림을 하는 겁니다. 우리 사회는 결혼한 부부가 여러 가지 이유로 결혼 생활을 계속해 나가기 어려울 때 결혼 생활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혼이라는 퇴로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륜 남편과 상간녀는 이혼이라는 절차와 과정을 모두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불륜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불륜 남편과 상간녀는 서로의 행복을 위해 아내와 자녀들의 인생과 행복을 짓밟는 만행을 서슴지 않고 저지르는 그런 수준의 사람들입니다. 불륜 남편과 상간녀는 건강한 부부가 서로에게 지니고 있는 의리나 인내심, 책임감 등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불륜 남편과 상간녀 두 사람은 서로 좋아서 죽고 못 사는 관계이고 정말 아쉽게도 결혼을 한 이후에야 진짜 인연을 만난 듯 행동을 하지만 남편과 상간녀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겉으로 아닌 척 모른 척을 하고 있을 뿐이죠. 두 사람의 관계가 결코 이어져서는 안 되는 불륜 관계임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몰래 외도의 증거를 없애거나 들키지 않기 위해 마치 영화에 나오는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모습으로 둘만의 불륜 관계를 이어나갑니다. 불륜 남편과 상간녀의 말처럼 그렇게 아름답고 순수하고 진짜 사랑이라면 왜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드러내놓고 만나지를 않는 것일까요? 혹여나 아내와 자녀들의 마음이 다칠까봐 조심하는 걸까요? 아니면 불륜 남편과 상간녀가 주장하는 진짜 사랑이 아닌 불륜 관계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것이 두려워 도둑 고양이처럼 살금살금 몰래 만나고 다니는 걸까요? 그 진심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상간녀는 남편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전혀 모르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상간녀는 남편이 본인의 소중한 가정을 깨고 상간녀 곁에 있다는 것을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상간녀의 이해관계에 맞는 남편을 붙들고 있을 뿐입니다. 상간녀는 이 세상 밝은 곳에서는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지만을 골라다니며 사는 존재입니다. 또 불륜을 저지르는 남편은 어떤 사람일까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끈기와 인내심을 지닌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남편은 자기 스스로 꾸린 가정에서 스스로 뛰쳐나간 그런 사람입니다. 그 어떤 핑계와 변명을 들이댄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책임져야 할 아내와 자녀들을 내팽개치고 스스로 가장의, 남편의, 아빠의 자리를 버린 사람입니다. 이런 두 사람이 만나 겉으로는 부부의 모습을 갖추고 계속해서 부부 행세를 하며 살아간다고 해도 처음부터 두 사람은 제대로 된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 자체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결국 끝이 뻔한 겁니다. 아니, 오히려 많은 아내분들이 남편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사람이기를 포기한 사람은 바로 불륜을 계속해서 저지르는 남편 자신입니다. 아무리 상간녀가 좋아도, 상간녀가 울면서 매달려도 그 모든 것을 끊어내야 했습니다. 그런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또 바라는 아내와 자녀들 곁으로 다시 돌아와 남은 인생을 속죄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할 사람은 바로 남편 자신입니다. 하지만 불륜을 저지르는 남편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사람이라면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어갔던 남편은 역시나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넘어간 선 너머에서 상간녀와 서로 사랑과 행복을 속삭이며 지냅니다. 하지만 사람이기를 포기한 두 사람은 결코 잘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 이치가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자신들만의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불륜의 길을 택하고 아내와 자녀들에게 그 많은 피눈물을 흘리게 한 남편과 상간녀는 결코 행복하게 살지 못합니다. 역사적으로도 아니면 주위를 조금만 주의 깊게 둘러보아도 우리는 사람답지 못하게 산 겉모습만 사람인 사람들의 최후를 잘 알고 있습니다. 끝까지 불륜을 저지른 남편과 상간녀는 그들이 뿌린 못된 씨앗이 더 큰 못된 꽃으로 피어나 결국 자신들을 공격할 것을 알지 못하지만 그런 일은 생길 것이며 그때가 되면 그 공격을 피하기 위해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을 다해도 그 나쁨의 결과를 결코 피하지는 못할 겁니다. 진실은 결코 우리를 배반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뿌린 그대로 거둔다는 인생의 진리를 말이죠. 그리고 불륜이 깨지는 것과 가정이 제대로 유지가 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불륜이 깨져서 남편이 가정으로 다시 돌아온다고 해도 마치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렇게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이 함께 잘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남편이 불륜을 저지르는 동안 수없이 상처받은 아내와 자녀들은 과연 그 상처를 안고서 평범한 가족으로 계속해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동안 아내가 느꼈던 그 강렬한 배신감과 증오, 원망의 감정들이 남편이 불륜을 마치고 다시 돌아온다고 해서 봄 햇살에 눈 녹듯이 그렇게 스르르 녹아서 없어질 수 있을까요? 아내가 그동안 흘린 그 수많은 피눈물들이 흘러 흘러 어디로 갔는지는 어쩌면 아내 자신조차도 잘 알지 못합니다. 끝까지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남편은 남편이 불륜을 저지르는 동안 아내가 흘린 그 피눈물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직도 불륜을 부부 사이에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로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집안에서는 계속해서 불륜이 대물림됩니다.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우는 것을 그저 가볍게 연애하는 정도로 여기는 집안도 있고, 심지어 본인도 남편의 불륜으로 수없이 많은 고통을 받았던 피해자인 시어머니가 아들의 불륜 사실을 알고도 아들을 책망하고 며느리에게 깊은 사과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아들이 며느리에게 그 불륜 사실로 인해 바가지가 긁힐까봐 가출을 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런 집안 분위기 속에서 자란 남편이 계속해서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람을 피우는 남편과 상간녀는 자신들이 올바르게 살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끝은 결국 좋지 않은 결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